반갑습니다. 신차 장기렌트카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쏘렌토, 그랜저, 산타페 차량을 계약하기 위해서 경기도 화성부터 경기도 의정부 그리고 강원도 동해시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가는 김에 올뉴 K5 LPG 차량의 유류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네, 지금 경기도 화성을 거쳐서 의정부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계기판을 보게 되면 부산 사상에서 경기도 의정부시까지 거리는 443.4km, 주행시간은 6시간 47분이 걸렸습니다. 그럼 다음은 동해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횡성휴게소입니다. 동해시 가는 길에 1차 주유를 했습니다. 지금 키로수를 보게 되면 578.9km, 주행시간은 8시간 30분입니다. 그러면 다음은 동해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동해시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계기판을 보게 되면 동해시까지 주행거리는 706.8km, 주행시간은 10시간 42분이 걸렸습니다. 다음은 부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부산 사상에서 경기도 화성, 경기도 의정부, 동해시를 거쳐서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계기판을 보게 되면 주행거리는 1050.6km, 주행시간은 16시간 42분이 소요되었습니다. 그럼 주유를 하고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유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산서를 보게 되면 총 주유비는 83,638원이 발생하였으며 리터당 연비는 10.892km를 주행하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LPG 차량을 신차 장기 렌트카로 이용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